교수형이 집행 중인 어느 깊은 산속 모두가 한마음으로 그녀가 죽기만을 바라는 듯 보이는데 그대로 숨이 멎는가 싶더니 눈으로 보고도 믿기 힘든 광경들이 펼쳐집니다 할수 없이 총으로 숨통을 끊어보려 하지만 인간의 무기는 통하지 않았죠. 그것을 죽일 수 있는 유일한 무기는 바로 성검. 그런데 그대로 도망쳐 버립니다. 외부와 단절된 채 외딴 숲에서 엄마와 단둘이 살고 있는 이지, 친구가 없는 그녀에게 유일한 취미는 엄마와 함께하는 락밴드였죠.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엄마는 딸에게 병이 있기에 사람을 만나선 안 된다고 가르쳐왔습니다. I'm making the trip to town tomorrow. You want anything? Can I have some charcoal pencils and drumsticks, please? 이곳은 사람이 드나들 수 없는 모녀만의 공간. 하지만 그녀 마음 속 깊은 곳에 울리는 공허함이 이지를 외롭게 만들었죠. Hey mom. Hey kiddo. How's town? 그래도 사랑하는 엄마가 있기에 버틸 수 있는 나날들이었습니다. 엄마가 이토록 딸을 외부 세계로부터 단절시키는 이유는 그녀들의 혈통은 헬벤더라 불리는 마녀 집안이었기 때문, 딸이 자신의 본성을 깨닫게 되는 날이면 모두가 위험해질 게 뻔했기 때문이었죠. 그러기 위해 선택한 방법은 채식을 함으로써 육식의 본능을 억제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엄마 역시 벌레를 섭취하면서 마녀로서의 본성을 최대한 억누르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오늘도 어김없이 혼자 그림 그리기에 심취해 있던 그때, 외부인이 나타납니다. 그가 꺼내든 건 엄마가 만든 부적을 촬영한 사진. 그리고 딱 걸렸습니다. 옥상 올라와. 방금 만났던 이지에게 깊 i 호기심을 나타내는 외부 s 그건 명을 a 촉하는 행위였죠. 간단한 t 구 h i 를 마친 뒤 그대로 l 증발시켜 버립니다. Okay? 다음 날 한참 호기심이 왕성한 시기인 그녀는 산넘고물 건너. Lives, <laughs> 어제 외부인이 말했던 조카가 있다는 산 넘어로 가보기로 하는데 정말로 그녀가 있었죠. 더럽게 염탐해 보려 하지만 딱 걸립니다. Hey, I see you. Sorry, Amber. Are you g o n sit the fuck down or what? 처음 접하는 또래 친구를 보고 잔뜩 긴장한 그녀. I'm sick. Sit. I can't get close to p e o 역시 쿨한 MZ 세대답게 빠른 속도로 친해지게 되는데, 역시 어색함을 깨려면 술부터 말아주는 것이 인지상정, 함께 수영도 하고 박태환, 빙의도 하며 즐거운 한때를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뒤늦게 알게 된 그녀의 진실, 주말에만 이용하려고 도시 사람들이 지어놓은 집을, 평일에 몰래 이용해 왔던 것이었죠. 이건 MZ 세대가 아니라 그냥 세대 맞아야 될것 같은데. 어쨌든 초대를 받습니다. Okay. 같은 시각 뭔가 이상한 느낌을 받고 마녀들만 들어갈 수 있는 비밀의 방에 들어가는 엄마. 그곳에 있는 마녀의 책에 손을 올려 놓으면 미래 혹은 과거를 엿볼 수 있었죠. 그리고 그녀가 보게 된 건, 딸의 불길한 미래였습니다. <laughs> 다음날 친구 맛을 본 그녀가 숨겨왔던 속내를 얘기해보는데 이즈, 무슨 일 그냥... 그냥 친구 한 명만 있어도 될것 같아 이지, 이 can't be around anyone, ever. 엄마가 듣기엔 어린 반품 어치도 없는 이야기였죠. 하지만 이지는 그날의 즐거웠던 기억을 절대 잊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다음날 그들을 만나러 가게 됩니다. Hi, I'm AJ. Okay. I'm 일단 He's 신입생이 왔으면. 일단 신입생이 왔으면. 제게도. 술을 조져드리는 것이 그들의 법칙, 그리고 술자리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술 게임을 하려는데 그 내용이 살아있는 지렁이를 술잔에 넣어 복불복으로 마시는 것, 그리고 당첨자는 이지였죠. 하지만 뺄수 없는 분위기에 코를 막고 마셔버립니다. 그렇게 인사의 길은 멀고도 험하다는 걸 몸소 느끼던 그때, 몸에서 이상 반응이 나타나는데, 곧이어 예상치 못한 집주인의 등장으로 뿔뿔이 흩어지게 됩니다. 마치 취한 듯이 몽롱함을 느끼는 이지. 엠버가 oh so 앞에서 시끄럽게 조잘대자. 엠제트 <laughs> 세대에게 이런 행동은 절교를 의미했죠. Worm. 집으로 돌아와 벌밍 아웃을 시전하자. Are 딸이 아닌 친구의 안전을 걱정하는 엄마. I'm not sick. 그리고 그건 이지가 진실에 가까워졌다는 걸 의미하기도 했죠. 그날 밤, 알수 없는 음성에 눈이 떠지고 그알수 없는 힘이 그녀를 마녀의 방으로 인도합니다. 그리고 눈앞에 놓여 있는 책에 손을 올려놓자 봐선 안될 것을 보고야 말죠. 하는 수 없이 엄마는 딸이 겪은 일에 대해 얘기해주기로 마음먹습니다. Hey, why did that worm make me so crazy? Magic comes from the fear, fear of death. Every living thing has it. 살을 흘리이 생기고 더욱더 힘이 생깁니다. 그러자 딸이 던지는 질문은 우리가... 사람을... 먹 즉, 예전부터 마녀들이 먹어 왔지만 지금은 먹지 않는 그것 그것을 먹게 되면 어떻게 될지에 대한 질문이었죠. 날씨가 좋으시다면 저와 함께 가세요. 딸이 자신의 정체를 알게 된 이상 숨기는 것 대신 힘을 통제하는 법에 대해 알려주기로 합니다. 당신은 작은 벌레를 먹는 것만으로도 마녀의 힘을 어느 정도 느낄 수는 있었기에, 딸에게 그 힘을 컨트롤하는 방법에 대한 레슨을 시작합니다. 일단 평범한 나뭇가지를 잘 비벼주면 꽃이 되는 마법 이번엔 이즈 차례 right, got, 그런데 아직 수련이 부족한 그녀에겐 버거운 일이었죠 이건 자신의 한계를 깨닫고 여길 떠나지 못하게 하려는 엄마의 계획 그날 이후 상금 마녀가 되기 위한 그녀의 피나는 노력이 이어집니다 자신의 의도와는 다르게 마녀 수업에 더 열중하는 딸을 보며 엄마의 불안감은 커져만 갔는데. 헤이, hey. 헤이. Hey. 이젠 숨 쉬는 것조차 수상하기 짝이 없었죠. 결국 다시 마녀의 책에 손을 올려놓자 이전보다 더 살벌한 딸의 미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어김없이 딸과 산책 중이었는데 뭔가를 보더니 황급히 자리를 떠나는 okay. 이지 그곳엔 앙상하게 뼈만 남은 동물의 사체가 발견됩니다. 이건 필이 이지의짓. o 한 r 허망을 보기 전에 그녀를 설득해야만 했죠. 세상에 노출된 마녀의 운명은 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런 엄마의 가진 노력에도 불구하고 마녀의 길을 향한 그녀의 폭주는 막을 길이 없어 보였죠. a warm i mean it's baby food 결국 그녀는 비참하게 살다간 할머니의 이야기를 들려주기로 합니다. She ate half a village. She felt so guilty. She sewed her mouth shut. Did she starve to death? No. So then, how'd she die? Spring eats winter, winter eats fall, fall eats summer. What are you doing here? I just wanted to apologize. 사과를 하고 친구로 다시 되찾고 싶었던 것뿐인데. You know what? I'm back to fuck off. 되찾에 면박을 당합니다. 하차는 먹이 주제에 감히 마녀의 심기를 건드린 순간이었죠. 다음 날 hey, 엄마는 이지를 찾아보지만 온데간데 없이 사라진 그녀. 그리고 그녀의 방에서 마녀의 책이 발견됩니다. 손을 올려놓자 <laughs> 이지의 정신으로. Hey, Mom. You want to hear something I wrote for Hellbender? There was a wolf who longed to be a sheep. So she cut her claws and cracked her teeth. She, and when she bore a cub, she raised it as a lamb. But when the lamb grew, so did her claws. And the wolf ate her mother, who was just a sheep. Hey, did you meet my friend Amber? She's still alive. 그녀가 보게 된건 완전히 본성을 깨달은 이지의 모습이었죠. 딸이 자주 드나들던 지하실에 들어가자 음산한 기운을 풍기는 상자가 발견되고 그 안을 비춰보자 끝이 보이지 않는 통로가 발견됩니다. 그리고 끝없이 이어진 통로 안으로 들어가자 그곳에서 발견된 건 I can't, I can't move 꿈에서 보았던 앰버였죠 Hey, Mom That's my friend, Amber What is this place? My happy place I'm gonna save her So I can save you Save me from what? Good. Who raised you to be good? I saw the book. I listened to your secrets. I watched your dreams. I know the truth, Mom. And you denied me that right to be a tool for the hands of hell. Then why was it given? Winter eats fall, fall eats summer. I know the only way a hellbender can die. Now it's my turn. I'm not afraid of you, Izzy. You will be. Don't. I I'm not ready. I'm, I'm not ready. Mom? I'm not gonna eat you. I'm not ready to have a little hellbender. I'm going to town. You need anything? 영화는 2022년작. 할밴더입니다 공포 영화의 단골 소재인 마녀와 갈등에 휩싸인 모녀의 관계를 마치 우화처럼 연출한 영화인데요 사춘기 때 흔히 겪는 소녀의 반항심이 악을 만나 싹을 틔우고 프롤로그에 죽이기 힘든 마녀처럼 억제하기 힘든 그녀의 본능을 누르려는 엄마의 눈물겨운 사투를 인디 영화 특유의 독특한 화면 구성과 재치 있는 락 사운드로 몰입감을 한층 더해 주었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건 실제 모녀 관계인 주연 배우들인데요 그래서인지 이게 연기인지 실제인지 분간이 안될 정도로 갈등을 겪는 모녀의 모습을 리얼하게 연기해 보입니다 동시에 남편을 포함 아담 패밀리라 불리는 이 가족은 디자인, 편집, 촬영까지 도맡으며 진정한 다이 영화가 무엇인지를 보여줬는데요. 거기에 환상적인 완성도를 더해주며 이 가족의 다음 필모그라피가 어떤 영화가 될지 무척 궁금해지게 만드는 영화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필모비었습니다.